안녕하세요. 화학공학부 일사학번 오상욱.
십육 학번 전해람입니다.
우리 과만의 외치는 구호가 있는데 외치고 시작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공, 화공, 화이팅!
화공, 화공, 화이팅! 네, 우리 화학공학부는요, 이론 수업과 더불어 실험 수업이 공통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려운 전공 과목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사 년 내내 실험 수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실험으로는 암모니아 분수랑 아스피린 합성이 생각이 나네요.
재밌었겠다. 근데 만들고 먹어봤어?
아니, 먹었으면 여기 없지. 실험실에서 만든 아스피린은 불순물이 많아서 먹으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선후배 간 어려움 없이 잘 지낼 수 있고요. 선배들이 정말 잘해줘요. 과 분위기는 딱딱하지 않아서 누구든지 잘 적응할 수 있고 또 젊은 교수님들이 많아서 수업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정말 재밌어요.
아니요, 저는 처음엔 화학이 너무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다양한 교과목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선후배 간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부족한 지식을 보충했어요.
우리과 교수님들 모두 특화된 연구실을 가지고 계세요. 학생들이 학업과 연구에 몰두할 수 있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
우선 실험할 때에는 실험복 착용 기본인 거 아시죠? 그리고 공학용 계산기, 이건 진짜 필수템이에요. 이거 없으면 시험 문제를 풀 수 없어요.
저는 대학원에 진학한 후 연구소에 가거나 기업체로 취업을 할 생각이에요.
어? 나도.
너도? 야, 나도.
우리 화학공학부는 정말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우리 과로 오세요!
오세요. 생각하지 못했는데.
<laughs> 생각하지도. 그냥, 어, 있어?
저는 화학공학과가 이제 취업이 잘 된다 하기에 그렇기 때문에 화학공학과로 진학했습니다.
저는 우선 호서대학교가 집에서 가깝기 때문에 어, 통학이 하기 쉽기 때문에 오게 되었고요. 화학공학부도 저도 마찬가지로 취업이 잘 된다고 해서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선배들이 일 학년 때는 마음껏 놀라고 하는데 그래도 학점은 조금, 조금만 관리하면서 놀면 정말 조-, 재밌는 학교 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화공은!
영원한 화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